굉장히 덥죠, 그죠? 예? 그래서 설교를 가능하면 빨리 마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보통 우리 학교들을 보면 학기 말이나 혹은 연말이 되면 평가 시험을 보죠. 그리고 시험에 따라서 점수를 내고 점수를 따라서 우등생과 열등생으로 나눕니다. 오늘이 2019년, 2018년 마지막 주일인데, 여러분은 2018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삶을 만약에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쯤 줄 수 있겠습니까? 올 한 해에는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다. 올 한 해 정말 나는 후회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좀 그렇지 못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리라고 봐요. 한 해를 돌아보고 한 해를 평가하는 이런 시간은 너무 중요한데, 근데 그런 시간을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사실 많지 않잖아요. 그 연말 같은 때가 정말 좋은 기회예요. 내가 올 한 해 어떻게 살았는가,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죠. 예. 그럼 여러분에게 제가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점수를 매겨보십시오. 나는 몇 점쯤이나 될까? 50점 이하, 50점 이상 상위로 올라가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 내리는 점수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점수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하나님은 지난 한 해 동안 내 삶을 평가하실 때 몇 점을 주실까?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몇 점이나 되겠습니까? 나는 나 자신을 볼 때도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에도 나는 좀 점수가 좀 얼마 안 되는 것 같다. 그런 분도 계실 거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지 간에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정말 부끄러움 없이 하늘에 살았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죠.
여러분, 이 질문을 오늘 제가 설교하면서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 올 한 해에 대한 평가도 평가지만 이거를 바르게 할 때 새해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더 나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는데도 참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평가하시고 점수를 매기실 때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시고 어떤 사람에게 높은 점수를 매기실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 나은 삶을 살고 또 하나님 앞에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그런 신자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거 관련해서 중요한 실마리들, 또 대답들을 제공해 주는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유다왕 아비암이라고 하는 인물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열왕기를 쓴 그 기자의 손길을 통해서 아비암이라는 왕의 삶의 점수를 매기고 있어요. 그럼 아비암은 왕이에요. 아비암 왕인데 그것도 다윗 왕 가문의 그 가문 출신의 왕입니다. 다윗의 증손자이고 솔로몬의 손자고 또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죠. 성경을 안 읽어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 아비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의 남과 북으로 나뉜 후에 남쪽 유다의 두 번째 왕으로 등극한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비암이 왕이 되었어요. 여러분, 왕이 된 다음에 그가 얼마나 나라를 잘 다스리고 싶었겠습니까? 저도 결혼을 하고 남편이 된 다음에 더 좋은 남편이 되고 싶고 더 좋은 아빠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올해가 내년 2월이 되면 우리 교회가 개척한 지 7년째 되거든요. 많이 됐죠, 그죠? 벌써 7년째 됐어요.
처음 교회를 개척하고 개척교회 목사가 되었을 때 더 좋은 교회를 좀 세우는 그런 목사가 돼야지 그런 마음을 가졌던 기억도 납니다. 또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은 지는 올해가 22년째 됩니다. 오래됐죠. 22년 전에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1996년도군요. 6년 10월 달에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다짐했던, 정말 교인들을 잘 섬기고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훌륭한 목사가 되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런 기억도 새삼 납니다. 아비암이 왕이 되었을 때 그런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아비암도 왕이 되었을 때 더 좋은 왕이 되고 싶었을 거예요. 그의 증조 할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그의 할아버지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서 이제 자기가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릴 차례가 되었기 때문에 얼마나 나라를 잘 다스리고 싶었겠습니까? 아마도 정치적으로도 안정된 환경을 마련하고 경제적으로도 온 나라 백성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을 것이고, 군사적으로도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나라를 잘 지키는 그런 왕이 되고 싶었을 것이고 실제로 그렇게 노력했을 거예요. 여러분, 아비암이 왕이 된 다음에 열심히 나라를 통치하고 열심히 살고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땀을 흘린 결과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평가를 받는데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성경은 아비암이라고 하는 사람의 삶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그럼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본문을 가만히 보면 이 아비암에 대한 성경의 평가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지가 않아요. 물론 이 말은 아비암의 인생의 점수가 빵점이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다른 성경에 보면 아비암이라고 하는 왕이 어느 정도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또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서 전쟁을 치르고 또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시면 이 아비암이 하나님 앞에 받은 점수가 그다지 높은 점수 같지가 않습니다. 거의 낙제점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아비암을 평가하시는 기준이 뭐예요? 성경은 아비암이 나라를 다스릴 때 어떤 정책을 썼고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잠자리에 누워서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성실하게 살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비암을 바라보는, 그의 인생을 바라보고 그의 인생을 평가하는 성경의 기준은 아주 단순해요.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비암 왕에 대한 성경의 평가 기준은 그가 어떤 마음을 품고 누구의 마음을 품고 누구의 길을 걸어갔느냐 하는 것으로 평가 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아비암에 따랐던 사람은 누구예요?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이에요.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반복해서 행했다. 그의 아버지가 르호보암인데 솔로몬의 아들이죠. 여러분, 르호보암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열왕기상 14장 22절로 24절에 보면 그 구절에 나와요. 한번 보시겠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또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아비암의 아버지 르호보암이 다스릴 때의 나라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아비암이 그 길을 똑같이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나라는 여전히 우상으로 가득 차 있었고 많은 백성들의 우상을 섬기고 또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 즉 동성애자들이 많이 있는, 그래서 그대로 버려둔 그런 통치를 해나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게 아비암의 삶이에요. 아버지 르호보암이 걸어갔던 길을 아비암이 그대로 걸어갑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가 걸어가지 않은 길이에요. 그가 누구를 따라가지 않았다고 말합니까?
성경에 보면 그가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그랬어요. 다윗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과 그의 마음이 너무 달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비암의 인생을 평가할 때 하나님의 평가 기준이 너무 단순하지 않습니까? 아비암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닮았느냐 닮지 않았느냐를 가지고 아비야의 인생을 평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아비야가 1년 동안 받은 연봉이 얼마였느냐를 가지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아비야의 1년 동안의 수입이 얼마큼 늘었느냐 가지고 그의 인생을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비야가 얼마나 큰 집에 살게 되었느냐 그것을 가지고 그의 인생을 평가하지 않아요. 아비야의 외적인 그 어떤 모습을 가지고 그의 인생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비야의 인생을 평가하는 기준은 하나예요. 아비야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누구의 마음을 품고 살았느냐는 것이죠. 아주 단순합니다. 아비야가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이것이 그냥 단번에 이 아비야의 인생을 평가하는 아주 간단한 기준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열왕기 기자가 이 한 사람의 모델을 바라보고 그 사람의 마음과 아비야의 마음을 비교하면서 평가하는 것이죠. 아비야가 아무리 성실하고 열심히 살았다 하더라도 그의 삶을 다윗의 삶 옆에 딱 갖다 두고 비교함으로써 얼마나 다윗을 닮았는가 하는 것으로 아비야의 인생을 평가하고 있어요. 이게 성경의 방식이에요. 특히 여러분, 열왕기 기자가 아비암의 삶과 비교하는 사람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여러분, 이것이 간단한 표현이 아니에요. 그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5절에 보면, 오늘 보면 5절에 보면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 간단히 언급이 나오거든요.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우리아의 일을 먼저 아시죠? 다윗이 자기 신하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고 그리고 그 우리아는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인 그 성적인 범죄와 살인죄를 가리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그것을 제외하고는 평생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그분에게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않았다. 뭐 그것만 사실 이 말은 좀 과장법이 있죠. 다윗이 우리아의 일 외에 죄를 하나도 안 지었다 그런 말인가요? 그렇지는 않죠. 큰 의미에서 전체적인 면에서 볼 때 큰 과오 없이 그래도 끝까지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아의 일 외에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흠잡을 데 없이 신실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은 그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서를 쭉 읽어보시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다윗이 항상 모든 왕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어떤 왕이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았는가 바르지 못하게 살고 나라를 다스렸는가 항상 기준을 항상 다윗을 기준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그가 다윗의 길을 갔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의 마음이 다윗과 같은 마음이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기준으로 모든 왕들이 평가되고 있어요. 그만큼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마음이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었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신실한 마음을 가지고 다윗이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목동 출신이었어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목동은 목동이었지만 아주 어떤 면에서 보면 불행한 소년 시절을 다윗이 보냅니다. 다윗은 부모에게 거의 인정받지 못한 채 자라요. 자기 그가 쓴 시편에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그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을 보시면 여러분 그 내용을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무엘이 그 다윗 집안의 모든 자식들을 불러서 그 중에서 왕을 선택하겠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이 막내 아들을 아예 부르지도 않습니다.
나중에 사무엘이 여기 모인 아들 외에 또 다른 아들이 없습니까? 라고 부를 때, 생각납니다. 그 막내가 있는데 걔는 안 불러도 상관없습니다. 걔는 왕이 될 인물이 아닙니다. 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부모로부터 거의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 불행한 시절을 보냈고, 그의 형들도 이 다윗, 이 막내 동생 다윗을 사랑하고 돌보고 인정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매우 외로운 소년 시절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그 외로움이 도리어 다윗에게는 축복의 기회가 됩니다. 그 외로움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깊이 만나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날마다 그 빈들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게 되죠. 그래서 아주 어린 시절부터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가 그 소년 시절에 골리앗과 더불어 싸울 때 담대하게 나가서 싸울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거기 있었던 거죠. 키가 3m가 가까이 되는 그 골리앗과 더불어 싸울 때 이 소년 다윗이 아무것도 무장하지 않고 손에 물맷돌 하나만 들고 다윗에게로 골리앗에게로 돌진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아오지만 나는 내가 멸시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하나님께서 너를 오늘 내 손에 넘겨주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겠다라고 담대하게 선언하면서 나아가요. 도무지 이 소년 다윗에게 무서움이란 없었어요. 왜 그랬습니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지식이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고자 하는 뜨거운 사랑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향한 이 살아있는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다윗이 살아왔고 한평생 우리아의 일을 제외하고는 한평생 큰 오류 없이 지속적으로 이 믿음으로 또 사랑으로 순종하면서 사는 인생을 다윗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거 성경의 평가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하게 아름답게 살았는가를 평가할 때 누구 앞에 세웁니까? 다윗 앞에 세워요. 다윗 옆에 세워서 이 사람이 다윗과 비교할 때 어느 정도 신실한 또 바른 길을 걸어가면서 살았는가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평가할 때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았는가를 기준으로 우리를 평가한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어요. 배워야 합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삶을 살필 때 여러분의 행한 일을 보지 말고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품고 또 다윗과 같은 마음을 품고 내가 살았는가를 가지고 지난 한 해를 저와 여러분이 한번 평가하기를 바래요. 내 마음은 어떤가? 여러분, 신약 성경에는 다윗이 아니라 또 다른 한 분이 제시되는데 예수님이에요. 빌립보서에 보면 사도 바울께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 너무너무 말씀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구약 성경에는 한 위대한 인물, 우리가 다 본받고 따라야 할 위대한 한 사람의 마음을 제시하고 다 우리의 마음을 그 사람의 마음과 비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얼만큼 또 인정받을 만큼 살아왔는가를 평가하고 있다면 신약 성경에서는 다윗이 아니라 예수님을 제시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이 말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신자라고 하는 것은, 신자란 그저 다윗의 마음을 바라보면서 사는, 다윗의 마음을 알고 다윗의 마음 정도를 닮아가는 그 정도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에게 있어서 신자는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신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훨씬 더 높은 수준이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이 어떤 것입니까? 그 기준이 뭐예요? 내가 지난 한 해 동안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가정을 섬겨왔는가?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교회를 섬겨왔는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이웃을 섬기면서 또 세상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왔는가? 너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 아세요?
여러분, 예수님 마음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또 위로도 받고 또 예수님의 마음을 닮으려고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서 여러분 순종하려고 살아온 한 해셨는가 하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를 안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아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모든 부모들은 느낄 거예요. 자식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할 때 얼마나 속상해요. 그죠? 저도 그럴 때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내 마음을 찢어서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게 너희들을 향한 내 마음이다. 아이들을 향한 내 마음의 기쁨과 사랑, 그들을 향한 너무 속상함, 아픔 다 펼쳐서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 효자, 효녀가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뜻대로 산다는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사랑 때문에 세상에 오시고 세상에 낮아지셔서 나의 죄를 대신 지고 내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지고 십자가에 올라갔을 때의 그 마음이죠. 십자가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신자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자죠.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자예요.